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주식회사의 기관까지 공부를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주식회사의 장단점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주식회사의 장점의 첫 번째는 주주의 유한책임입니다. 주주가 무한책임이라고 한다고 하면 음, 자기가 주주가 직접 경영을 하지 않으면서 그 책임을 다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주주는 자기가 출자한 한도 내에서만 책임을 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유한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주주가 증권회사에서 자기가 투자하고 할 때 그 한도 내에서만 책임지기 때문에 상당히 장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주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 뭐 그 회사의 여러 가지 경영이 뭐 마음에 안 든다거나 또는 그 회사가 앞으로 미래에 전망이 없다거나 하면 그 주식을 팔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소유권의 이전이 용이하다. 다시 말하면 소유권 이전이 용이하기 때문에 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고 하면 어, 주가의 어떤 차액으로 자기가 어떤 어, 재산 증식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을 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권 이전 용이라고 하는 것도 어, 주식회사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증권회사에서 우리가 어, 주식을 발행해서 결국은 자본을 조달하기 때문에 대규모 자본 조달이 용이하고 이런 대규모 자본을 통해서 기업이 성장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성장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점이 바로 주식회사의 세 번째 장점이 되겠습니다. 주식회사는 이제 규모가 크기 때문에 개인 기업과는 달리 주로 겸-, 전문 경영자가 들어와서 경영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것도 바로 전문 경영자에 의한 경영 가능한 것도 어, 주식회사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언뜻 생각하면 전문 경영자에 의한 경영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삼성전자라고 하는 회사가 어, 그냥 뭐, 어, 그 투자하지 않은 전문 경영자에 의해서 경영을 할 때하고 다시 말하면 주식을 뭐 많이 소유한 사람이 음, 주식에 뭐 투자한 사람이 에, 경영을 하는 것 등등 여러 가지를 구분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조직에 대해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주식을 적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주가의 어떤 그 상승에 의한 재산 증식 목적으로 주식을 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기업의 장기적인 롱텀 관점에서 의사결정한다거나 우리가 기업이 장기적으로 성장 발전하려고 하면 알앤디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연구개발 투자하는 것은 결국 거기 들어가는 돈이 비용이기 때문에 기업 가치 상승이 단기적으로는 꼭 있다고 볼 수가 없을 수도 있죠. 따라서 우리가 그 전문 경영자에 의한 경영 가능, 뭐 이것이 이제 장점이기도 하지만 그 전문 경영자가 이왕이면 그 기업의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소유 지분이 많은 사람이 전문 경영자가 된다 하면 가장 바람직한 거죠. 사실은 삼성전자의 그 이건희나 또는 뭐 이재용 같은 그런 사람이 경영하는 게 과연 좋겠느냐. 그렇지 않고 그냥 경영만 잘하는 사람이 그 전문 경영자에 의해서 경영하는 게 가장 성과가 좋겠느냐 하는 것은 생각하기에 따라 다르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전문 경영자라는 사람은 자기의 임기를 확보하려고 하면 자기가 그 임기 동안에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알앤디에 대한 투자 같은 거에 에, 열의를 보일 수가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어쩌면 소유 경영자, 소유 경영자이면서 전문 경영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바람직한 전문 능력이 바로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출자자인 주주의 직접 경영 부담이 없다. 뭐 출자자가 다시 말하면 주주지요. 주주가 어, 경영을 꼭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것도 장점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회사의 단점은 세금 부담이 크다는 점입니다. 주식회사는 우리나라의 경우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 좌파성 그 정치 세력 집단이 힘이 있다 보니까 점점 세금을 많이 걷는 게, 세금을 많이 걷으면 어, 못 사는 사람 입장에서 기업이 세금을 많이 내는 게 좋, 좋다고 생각하지만 세금을 많이 내면 그만큼 기업을 하는 사람이 별로 적어지는 거죠. 기업의, 기업의 수가 적고 기업이 점점 발전하지 못하면 결국 세금 낼 사람조차 없는 거니까 이것은 악순환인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세금은 적은 게 좋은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뭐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상 세금을 내기 때문에 오이시디 국가로 비하더라도 세금이 많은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기업의 활동 범주가 정관의 변경 없이는 제약이 따른다. 기업이 활동하려고 하면 반드시 정관 범위 안에서만 활동해야 되기 때문에 기업 활동이라고 하는 게 정관에 의해서 구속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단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부나 법적인 규제가 상대적으로 많다. 주식회사의 경우는 여러 가지 뭐 독과점부터 시작해서 어 정부나 법적으로 규제를 상당히 많이 가하게 되는데, 모든 정부가 어, 새롭게 출발하면 규제를 완화하겠다, 뭐 하겠다고 하면서 계속 규제를 상대로 많이 하죠. 그래서 규제가 많다는 이야기는 기업 활동하기가 어렵다는 것이고, 기업 활동이 어렵다고 하는 것은 자본주의 로서는 결국은 발전에, 사회적 경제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 거니까 결국은 규제는 적을수록, 정부에서 간섭은 적을수록 좋은 거죠, 사실은요. 네 번째는 우리가 기회, 기업의 이해 집단의 이해 조정 문제가 제기하다. 다시 말하면 앞에서 우리가 이해 집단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죠. 노동자도 이해 집단이고 언론기관, 정부, 공급자, 뭐 금융기관 전부 이해 집단들인데 이해 집단의 어떤 이해 조정에 대한 어떤 문제가 서로 이렇게 갈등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 하는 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식회사 중에서 이제 스톡 옵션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 주식 매수 선택권 제도라고 우리가 얘기하시는데, 에, 사업에 성공할 경우에 회사가 임직원에게 뭐 액면가 또는 그 실제로 시-, 증권시장에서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일정 수량만큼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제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줬으니까 만약 그 시점에 가서, 어, 시세가 뭐 낮다거나 또는 뭐 이미 그걸 주식을 받아봐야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 이제 안 받아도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작할 때 액면가 오천 원으로 시작했지만 시장에서는 이제 그 회사가 전망이 좋고, 어, 결국은 사업을 잘해서, 어, 많은, 어, 이익을 내게 되면 액면가 오천 원짜리 주식이 뭐 이만 원도 되고 십만 원도 되고 이십만 원도 되고 하죠. 그럴 경우에 예를 들어서 시작하고 나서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십 년 후에 뭐 천 주식, 천 주식 오천 원에 에, 그때 시가가 십만 원 하는 주식 오천 원에 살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게 바로 스톡옵션이죠. 결국 이제 스톡옵션이 성공적이려고 하면 결국은 그 회사가 사업이 성공이 되어서 시, 그 발행 주식 가치보다, 어, 증권시장에서 판매되는 그 액면가가 상당히 높았을 때 의미가 있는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회사 다음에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협동조합, 많이 들-, 중소기업 협동조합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중소생산자나 소비자 등 경제적 약자가 자신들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동 출자해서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 형태가 협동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협동조합, 뭐 농업협동조합 이런 거 농업협동조합이라고 말을 붙이면 실제로 우리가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비영리 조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협동조합의 유래는 천팔백사십사 년도에 영국의 로치데일 소비조합이 그, 어, 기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은 조합원들의 어떤 공존, 함께 공존하고 함께 번영하는, 공영하고 그리고 서로 도와주고 뭐 도-, 도움을 받는, 에, 상부상조의 목적이 바로 협동조합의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은 협동조합의 유형에는 생산자 협동조합도 있고 소비자 협동조합도 있고 신용조합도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신용협동조합이라는 걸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예, 그래서 대개 협동조합 기본법이 예, 이제 바뀌면서 어, 이제 오, 다섯 명 이상만 모이면 이런 협동조합을 구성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 기업의 형태 중에서 이제 사기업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서 맞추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 우리 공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퍼블릭 코퍼레이션이 공기업인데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공익을 목적으로 출자 경영하는 기업 형태가 바로 공기업입니다. 이런 공기업의 설립 목적은 경제정책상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사회정책상으로 공기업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 재정정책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특수정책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공공정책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공기업의 특성을 보면 공기업은 첫 번째 공공성을 갖는 점, 두 번째는 공익성을 갖는 점, 세 번째는 통제성을 갖는 점, 네 번째가 독립지산제. 예를 들어서 독립지산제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면 이게 삼성전자가 보면 삼성전자 안에 뭐 엘시디 사업부도 있고 반도체 사업부도 있고 냉장고 사업부도 있고 이렇게 사업부가 있다고 하면 그 사업부끼리 사업부끼리 에, 그 손익계산서를 따로 작성하는 걸 말하는 거죠. 손익계산서를. 그러니까 그 반도체에 관련된 사업에서는 반도체에 관련된 손익계산서를 작성하고, 무슨 엘시디와 관련되면 엘시디에 관한 손익계산서를 작성하고, 스마트폰이라고 하면 스마트폰 부서만의 손익계산서를 따로 작성하는 게 독립지산제가 되겠습니다. 공기업의 형태를 보면 순수 관청기업이 바로 순수 행정기업의 형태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독립적인 공기업, 법인형 공기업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공기업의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관여하기 때문에 자본조달에 용이하다. 그 다음에 국가가 조세 면제 혜택을 부여하기도 한다. 또 국가에서 그 물건을 사주기 때문에 구매나 판매상의 어떤 특권을 가질 수가 있다. 뭐 여러분들 소비자들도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지만 국가라고 하는 기관도 상당한 많은 구매를 하잖아요. 뭐 공무원들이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군인들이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구매나 판매상의 특권이 있다고 하는 점, 또 자유재량권이 결여되어 있다고 하는 점은 단점입니다. 무슨 얘기하면 대개 공기업에 오는 그 장들이 선거 시절에 뭐 선거를 도와준 사람들을 갖다가 거기다가 이렇게 꽂는 경우가 많죠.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떤 나라보다도 어 잘못된 관행이 뭐 어느 정부 할 것 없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상황인데, 에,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서로 관여를 하게 되니까 자유재량권이 결여됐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공기업들은 대부분이 관료제의 성격을 많이 가져서 사무처리가 복잡한 특징을 갖고요. 그다음에 경영 능률이 그래서 저하되고 또 경영의 자율성이 결여되고 또 전문성이 결여된 낙하산 인사가 많이 오다 보니까 적자 운영을 많이 하게 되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그런 부담을 떠안는 경우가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경남의 뭐 진주 그 의료원이라고 하는 것이 에, 없어졌죠. 뭐 없어진 이유는 병원의 노조가 그 여러 가지 경영에 관여를 해서 어, 병원을 운영하면 운영할수록 어, 경남도청에서 거기에다가 에, 돈을 대는 것이 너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원이 결국은 자급자족을 해나가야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해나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열심히 하지는 않고 어, 국가기관에 또는 도기관 도청에다가 계속 돈을 달려고 하니까 그리고 열심히 하지는 않고 하다 보니 결국은 의료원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적자 운영 부담과 관련된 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기업 중에서 또 한 가지가 공사혼합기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혼합기업은 공기업하고 사기업의 어떤 혼합, 혼합 형태인데 공기업의 어떤 단점은 보완시키고 또 사기업의 어떤 그 장점, 그 민간의 어떤 투자 기회 이런 것들을 잘 제공을 해서 어, 하는 게 바로 공사혼합기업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공익사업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퍼블릭 유틸리티라고 해서 민간 출자에 기초를 하되 공공이익의 어떤 보호라든가 향상을 위해서 특별법이나 정부 정책에 따라서 육성 또는 규제를 받는 사업 분야의 기업이 바로 공익사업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공익사업에 해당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경우에 주로 통신업, 그 다음에 전기, 가스업, 그 다음에 버스, 여러분들 어, 대중교통수단 뭐 직행버스 또는 뭐, 뭐, 그 시내버스 이런 버스들이 있는데 어, 아마 조그만 도시 같은 경우도 보면요, 그 여러분들 시내버스 운영하는데 어, 시단위, 뭐 조그마한 군 단위, 시단위에서 일 년에 그 버스 회사에다가 아, 결국은 그 보조하는 비용이 뭐 십억, 이십억씩 됩니다. 여러분들 뭐 그 요즘은 대부분이 그 자가용이 있어서 그 시내버스 같은 거 한번 보세요. 뭐 두 명, 세 명 타고 가는데도 그 버스가 그냥 운행되고, 이렇게 그 뭐 버스 운행이 그 결국은 이제 자가용이 없는 그 어, 일반 일반 그 국민들, 뭐 서민들, 시민들을 위하, 위해서는 꼭 필요하기도 하지만 그 어, 결국은 국가라고 하는 지방자치 기관이 그 많은 돈을 갖다가 결국은 들여서 운행하는 거가 되는데, 그 운행의 효율성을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어 버스의 크기를 조절한다거나 또는 다른 방법으로 뭐 어 조그마한 그 택시 같은 조그만 걸로 해서 필요할 때만 뭐 이용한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것들이 에, 변화되지 않고 운영되고 지속되고 있는 것은 에, 선거라고 하는 제도가 결국은 에, 표를 의식해서 없애지 못하는 거죠. 또 다른 방법을 찾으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많은 어떤 변화가 또 혁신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뭐 택시, 또 해운업, 또 뭐 항공, 뭐 요즘에 이제 또 어렵다 보니까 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대형 큰 항공사가 이제 두 개가 있지만 많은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항공사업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